안녕하세요. 저는 마이란입니다. 여러분의 친구이자 동반자이며 제 젊은 시절 전부를 침실 안의 은밀한 이야기, 특히 인생의 긴 여정을 함께 걸어온 부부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이고 나누는 데 바친 의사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세월을 함께한 뒤에 어떻게 하면 사랑의 불씨가 그저 꺼지지 않고 다시 한번 놀랍고 강렬하게 타오를 수 있을지 궁금해 보신 적 있나요? 때로 우리는 서로에 대해 모든 것을 안다고, 모든 것이 습관이 되었다고 생각하곤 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께 우리가 함께 탐험할 수 있는 경이로운 감정의 세계가 여전히 존재하며 바로 이 나이에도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오늘 저는 여성분들께 매우 내밀하지만 부부의 정을 돈독히 하는데 지극히 중요한 주제, 바로 입술의 부드러움으로 배우자를 사랑하는 예술에 대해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듣기엔 조금 부끄러울 수 있지만 저를 믿어보세요. 이것은 단순히 신체적인 행위가 아니라 존중과 사랑, 그리고 깊은 교감의 언어입니다. 오늘 이야기가 끝나면 여러분은 남편을 행복하게 할 뿐만 아니라 두 분 모두가 첫날처럼 신선하고 뜨거운 감정을 되찾게 해줄 비법을 손에 쥐게 될 것이라 믿습니다. 자, 이제 모든 망설임은 접어두고 이 멋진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볼까요? 첫째로, 그리고 제가 가장 강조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준비된 마음가짐. 감정의 문을 여는 황금 열쇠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의무가 아니며 남편에게 치러야 할 숙제는 더더욱 아닙니다. 이것은 베풀고 헌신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바로 여러분 자신의 바람에서 우러나와야 합니다. 남성들, 특히 평생을 함께한 배우자는 매우 민감합니다. 그들은 마지못해 하는 행동과 진심 어린 사랑에서 비롯된 몸짓의 차이를 금방 알아챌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진심으로 그것을 원할 때 눈빛부터 숨결, 그리고 가벼운 손길 하나하나까지 여러분의 온 존재가 특별한 매력과 열정을 발산하게 됩니다. 이것은 상대방의 감정을 자극할 뿐만 아니라 여러분 자신도 더 자신감 있고 흥분되게 만듭니다. 저는 60이 넘은 한 부부가 저를 찾아왔을 때를 잊지 못합니다. 아내분은 때때로 남편의 요구에 응하는 것이 책임감처럼 느껴져 그 안에서 즐거움을 찾지 못한다고 고백했습니다. 저는 어떤 기술적인 조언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부드럽게 말했습니다. 어머님, 다음번에는 시작하기 전에 눈을 감고 두 분의 가장 아름다웠던 추억을 떠올려 보세요. 왜 이 남자를 사랑하게 되었는지를 생각해 보세요. 그 사랑이 어머님의 입술과 손을 이끌게 하세요. 한 달 후 그 아내분은 반짝이는 눈으로 다시 찾아왔습니다.
그렇게 생각만 바꿨을 뿐인데 남편이 바로 알아차렸다고 했습니다. 남편분은 아내에게서 그렇게 뜨겁고 열정적인 느낌을 받은 것이 아주 오랜만이라고 말했다고 합니다. 보셨죠? 때로는 가장 큰 변화가 바로 우리 마음속에서 시작됩니다. 다음으로 마음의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 함께 섬세한 전주곡, 모든 감각을 깨우는 시간을 만들어 봅시다. 여러분, 서둘러 본론으로 들어가지 마세요. 이것을 하나의 교향곡이라 생각하고 전주곡은 감정을 불러일으키는 감미롭고 부드러운 부분이라고 여기세요. 남성의 매력은 단 한 곳에만 집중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의 몸 전체가 여러분이 발견하기를 기다리는 보물지도와 같습니다. 키스로 시작하세요. 급한 키스가 아니라 그의 입술, 뺨, 목에, 그리고 점차 가슴 쪽으로 내려가며 느리고 깊은 키스를 하세요. 두 손으로 그의 등을 어루만지고 아랫배와 허벅지 안쪽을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세요. 이러한 몸짓들은 작은 전류처럼 온몸으로 퍼져나가 흥분을 고조시키고 그에게 나 지금 당신 곁에 있고 싶어요. 당신에게 가장 멋진 것을 선사하고 싶어요. 라는 신호를 보냅니다. 저희 남편은 매우 느긋한 것을 좋아합니다. 그는 자신이 가장 사랑받고 있다고 느끼는 순간이 절정의 순간이 아니라 제가 손가락 끝으로 그의 배에 작은 원을 그리거나 귓불에 가볍게 입맞추며 사랑의 말을 속삭일 때라고 하곤 합니다. 그 작은 행동만으로도 그는 녹아내리고 완전히 긴장을 풀며 다가올 모든 것에 준비가 됩니다. 그러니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전주곡의 힘을 절대 가볍게 여기지 마세요. 그것은 메인 요리를 더욱 풍미 있고 잊을 수 없게 만드는 필수적인 양념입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망설이는 부분에 도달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을 입술의 예술, 사랑의 춤사위라고 부르겠습니다. 바로 지금이 여러분의 부드러운 입술이 그 경이로운 힘을 발휘할 때입니다. 황금 같은 원칙 하나를 꼭 기억해 주세요. 절대 치아에 울타리를 사용하지 마세요. 남편의 소중한 그곳은 극도로 민감하고 연약한 부위입니다. 우연한 부딪힘만으로도 통증을 유발하고 모든 감정을 사라지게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입술이 부드럽게 감싸고 보호하며 소중히 다루는 두 장의 장미 꽃잎이라고 상상해 보세요. 한 가지 속도나 방식으로만 하지 마세요. 즉흥적인 춤으로 만들어 보세요. 때로는 느리고 부드럽게 부드러운 입술 부분으로 애무하세요. 때로는 조금 더 빠르게 혀끝을 장난스럽게 사용하여 주위를 탐험하세요. 입술을 살짝 오므려 부드러운 압력을 가하거나 혀로 아래에서 위까지 원을 그리며 올라가는 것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예상치 못한 리듬의 변화는 다양한 감정의 물결을 만들어내어 남편을 놀라움에서 희열로 이끌 것입니다. 제가 고객분들께 자주 공유하는 작은 팁은 바로 호흡에 신경 쓰는 것입니다. 입을 사용하실 때 코로 부드럽게 숨을 쉬어보세요. 이 행동은 자신도 모르게 따뜻한 공기의 흐름과 매우 부드러운 흡입력을 만들어내어 그가 전에 경험해보지 못한 아주 특별한 느낌을 선사합니다. 한 여성분은 이 작은 팁을 적용한 후 남편이 평생 이런 천국 같은 기분은 처음 느껴봤다고 감탄했다고 제게 말해주었습니다. 이것은 대단한 기술이 아닙니다. 그저 섬세함과 아주 작은 디테일에 대한 관심일 뿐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여러분의 창의성과 진심이야말로 그를 매료시키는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춤사위에서 여러분이 종종 잊어버리는 아주 유능한 조력자가 있습니다. 바로 마법 같은 두 손입니다. 입이 바쁠 때 두 손을 쉬게 두지 마세요. 입과 손의 조화로운 결합은 다차원적인 경험을 만들어내고 여러 감각을 동시에 자극하여 감정을 새로운 차원으로 끌어올릴 것입니다. 입이 춤을 추는 동안 한 손으로는 그곳의 아랫부분을 부드럽게 감싸 지지해주고 적절한 압력을 가할 수 있습니다. 다른 손도 가만히 두지 마세요. 그 손이 그의 몸 위를 여행하게 하세요. 그의 머리카락을 쓸어 넘기거나 얼굴을 어루만지거나 가슴을 애무하거나 혹은 두 작은 친구를 부드럽게 쓰다듬어 줄 수 있습니다. 여러 지점에서 동시에 가해지는 자극은 그가 마치 여러분의 사랑과 보살핌에 온전히 둘러싸인 듯한 느낌을 받게 할 것입니다. 제 고객 중 한 남성분은 아내가 입으로 사랑을 표현해 줄 때 손으로 자신을 껴안고 등을 쓰다듬어 주는 것이 가장 감동적이었다고 털어놓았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 순간 저는 육체적인 쾌감뿐만 아니라 온전히 보호받고 사랑받고 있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보셨나요? 손은 단지 쾌감을 만들기 위한 것이 아니라 따뜻함과 사랑의 메시지를 전달하는 도구이기도 합니다. 두 손을 유연하게 사용해 보세요. 그러면 그것이 가져오는 놀라운 효과를 보게 될 것입니다. 다음으로 말씀드릴 것은 간단해 보이지만 지극히 섬세함이 요구되는 것입니다. 바로 몸의 소리에 귀 기울이기, 교감의 교향곡입니다. 모든 남성은 각기 다른 세계이며 다른 취향과 민감한 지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사람을 즐겁게 하는 것이 다른 사람에게는 효과가 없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정답은 바로 여러분의 배우자에게 있습니다. 예리한 관찰자가 되어보세요. 그의 호흡의 리듬에 주목하세요. 숨이 가빠지고 빨라지면 여러분이 아주 잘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가 내는 소리에 귀 기울이세요. 그것이 아주 작은 신음소리나 속삭임일지라도 말입니다. 그의 몸의 움직임을 느껴보세요. 그가 허리를 살짝 구부리거나 손을 가볍게 쥘 때 그것은 그가 극도의 즐거움을 느끼고 있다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소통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사랑은 우리가 조용히 서로의 뜻을 짐작해야 하는 시험이 아닙니다. 때로는 이렇게 하는 거 좋아요. 나 자기야, 이렇게 해도 괜찮아? 와 같은 부드러운 질문이 낭만적인 분위기를 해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은 상대방의 감정에 대한 깊은 관심과 존중을 보여줍니다. 그것은 그의 행복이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하다는 것을 그에게 보여줍니다. 바로 이러한 소통과 교감이야말로 조화의 정점이며 사랑의 행위를 누군가의 독무대가 아닌 멋진 이중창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교향곡이 끝난 후에는 고결한 청결함과 완벽한 마무리를 잊지 마세요. 먼저 청결함에 대하여. 이것은 서로에 대한 존중의 표현입니다. 우리 모두, 남편분과 아내분 모두 사랑을 나누기 전에 몸이 깨끗하고 향기로운지 확인합시다. 청결함은 두 사람 모두가 완전히 자신감 있고 편안하며 어떤 심리적 장벽도 없이 온전히 서로에게 집중하여 함께하는 순간을 만끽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그리고 그에 못지않게 중요한 것은 그가 목표 지점에 도달한 후에 일어나는 일들입니다. 서둘러 자리를 뜨거나 등을 돌리지 마세요. 이 순간은 감정적 연결을 강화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그를 꽉 껴안아 주세요. 그의 입술에 부드러운 키스를 해주세요. 나란히 누워 서로의 심장 박동을 듣고 그의 귓가에 사랑해요, 나 당신과 함께여서 정말 좋아요 같은 달콤한 말을 속삭여 주세요. 사랑 후에 바로 이 애정 표현이야말로 감정을 키우고 육체적 친밀감을 영혼의 결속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저희 남편은 종종 말합니다. 모든 것이 끝난 후 제가 여전히 그의 품에 조용히 누워 함께 행복을 느끼는 그 순간을 가장 사랑한다고. 그의 말에 따르면 그 순간은 첫마디 말보다 더 값지다고 합니다. 그것은 우리가 단지 필요에 의해서가 아니라 진정한 사랑으로 함께한다는 것을 확인시켜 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요약하자면 남편을 섬세하고 열정적으로 어루만져주기 위한 열쇠는 복잡하거나 대단한 기술에 있지 않습니다. 열쇠는 마음의 진심, 모든 몸짓의 섬세함, 관심을 가지고 귀 기울이는 자세, 그리고 무엇보다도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교감에 있습니다. 황홍이의 사랑은 잘 숙성된 고급 와인과 같습니다. 오래될수록 더욱 깊고 풍미가 있습니다. 새로운 것을 시도하는 것을 주저하지 말고 사랑의 다른 측면을 탐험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바로 이러한 작은 노력들이 보이지 않는 접착제가 되어 두 영혼을 하나로 묶어주고 여러분이 남은 인생의 여정을 충만함과 행복 속에서 함께 걸어갈 수 있도록 도와줄 것입니다. 제 진심 어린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유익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공유해서 이 긍정적인 메시지를 더 많은 부부에게 전해주세요. 여러분은 사랑의 불씨를 어떻게 지키고 계신가요? 여러분의 이야기를 아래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저도 여러분의 이야기로부터 배우고 싶습니다. 그럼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